여러분 안녕하세요. 미솔쌤의 한국사 시간입니다. 오늘은 일제강점기 다양한 사회운동을 배울 거고요. 첫 번째는 농민과 노동자들이 생활 개선을 위해 어떻게 싸웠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농민운동은 말 그대로 농민들이 운동을 한 거야. 왜? 너무 힘드니까. 당시 대다수 농민들이 살기가 힘들었던 이유가 뭘까? 먼저 천구백십 년대 토지조사 사업으로 땅을 뺏기죠. 그래서 지주 밑에서 땅을 빌려 농사를 짓는데 지주들이 지 맘대로 소작료를 자꾸 올리는 거야. 원래 조선시대의 절반이었던 소작료가 점점 늘어나더니 천구백이십 년대가 되면 칠십, 팔십까지 요구를 해요. 그러면 농민들은 어떻게 살아? 뒤지게 일해가지고 소작료로 팔십을 주면 어떻게 살라는 거야? 남는 게 없어. 그래서 운동을 한 겁니다. 그러면 이들이 요구했던 게 뭐겠어? 소작료를 인하해달라, 낮춰달라는 거지. 그리고 지주 마음대로 소작권을 빼앗아 다른 사람에게 주지 말라고 요구를 합니다. 이처럼 천구백이십 년대 농민운동은 소작료 인하, 소작권 이동 반대 등 주로 생존과 관련된 것을 요구했던 것이 특징이에요. 대표적인 사건이 천구백이십 년대 신안군에 있는 암태도라는 섬에서 일어난 소작쟁의였습니다. 그러다 삼십 년대가 되면 좀 더 과격해져. 아예 토지를 농민에게 줘라, 일본 나가라, 이러한 구호를 외치면서 항일투쟁으로 변화하게 됩니다. 노동운동도 마찬가지예요. 천구백이십 년대에는 조선의 일본인 기업이 증가하면서 노동자 수도 증가합니다. 하지만 열두 시간에서 열네 시간씩 장시간 노동에도 불구하고 저임금, 일본인 노동자에 비해 훨씬 적은 돈을 받았고요. 특히나 차별로 인해 조선인 노동자들은 열악한 상황이었습니다. 당연히 이들의 요구사항은 임금을 올려달라, 그리고 열악한 노동 환경과 노동 조건을 개선해달라는 거지. 생존권 투쟁이었고요. 대표적인 사건은 이십 년대 말에 있었던 원산 노동자 총파업입니다. 그리고 삼십 년대가 되면 일제 자본가 타도, 제국주의 타도를 외치며 항일 투쟁으로 또 성격이 변화해요.
즉 정리하면 이십 년대에는 가장 기본적인 것, 생존권과 관련된 요구를 했어. 그러다 삼십 년대가 되면 사회주의 세력과 결합이 되면서 생존권 투쟁을 넘어서 일제의 식민지배 자체를 부정하는 반제국주의적 항일운동으로 성격이 변화했다는 겁니다. 다음은 학생들의 운동을 볼게요. 첫 번째는 육십만세 운동입니다. 육십만세 운동의 배경은 순종이 돌아가신 거야. 순종이 누구야? 고종의 아들이자 대한제국의 마지막 황제죠. 그래서 전에 삼일 운동이 고종의 장례식에 맞춰 일어난 것처럼 순종의 장례식에 다시 한번 제이의 삼일 운동을 만들어 보자 하면서 대규모 만세 시위를 계획하게 됩니다. 이때 만세 시위를 기획한 것은 사회주의 세력인 조선공산당이었어. 이들이 주도를 하고요. 여기에 민족주의 세력인 천도교에서 도움을 줍니다. 즉 사회주의 세력과 민족주의 세력이 이렇게 만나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학생들까지 함께 운동을 계획해. 그래서 이 운동을 열심히 준비하고 있는데 일본에게 들켜버린 거야. 그 결과 사회주의와 민족주의자들이 잡혀 들어갑니다. 자, 그러면 남은 사람이 누구니? 학생들이죠. 지금 너희와 같은 고등학생, 대학생들이 중심이 되어 만세운동이 전개돼요. 하지만 사전에 발각된 규모가 꽤 커서 삼일운동처럼 전국적으로 막 퍼지지는 않았고 거의 서울을 중심으로 이루어집니다. 이때 나온 격문을 보면 납세 거부, 노동자 총파업, 소작료 납부 거부 등 경제투쟁과 관련된 내용이 많이 있다는 걸 알 수가 있는데요. 그 이유는 사회주의 세력들이 기획한 운동이라서 그래. 사회주의자들은 농민과 노동자 중심의 운동을 강조하거든. 그래서 경제적인 내용들이 담겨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그리고 이 운동이 중요한 이유는 육십만세 운동을 사회주의자와 민족주의자가 함께 준비를 했잖아. 이 과정에서 서로를 이해하는 계기가 되었고 그 결과 연합을 하자는 분위기가 조성이 되는데 영향을 준 사건입니다. 두 번째는 광주 학생 항일 운동을 볼게요. 이거는 천구백이십구 년에 광주에서 일어난 학생들이 중심이 된 항일 운동인데요. 사건의 첫 시작은 광주에서 나주로 가는 통학열차가 있었는데 후쿠다라는 일본 학생이 나주역에서 박기옥이라고 하는 조선인 여학생 머리를 잡아당기면서 희롱하고 괴롭힌 거야. 그러자 그걸 보던 조선인 남학생 박준채가 항의를 하고 그러다 일본 남학생과 조선 남학생들 사이에서 충돌이 발생합니다.
서로 막 패싸움이 일어나니까 경찰이 왔겠죠. 그런데 이 경찰이 일본 애들 편만 들고 조선 학생들을 다 잡아가 버려. 그러자 이 소식을 듣게 된 광주의 학생들이 폭발을 한 거죠. 안 그래도 일본인 위주의 교육 때문에 차별받고 있던 터라 계속 불만이 쌓여가는 중이었는데 이런 일들이 터지니까 분노한 거야. 그래서 학생들이 시위를 하기 시작합니다. 이때 학생들이 요구한 내용을 살펴보면 검거된 학생들을 우리가 데리고 나오자. 그리고 조선인들을 위한 교육을 해라. 식민지 노예 교육은 하지 말아라. 학생들이 주도한 운동이기 때문에 교육과 관련된 내용들이 많이 담겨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광주에서 시작된 이 운동은 전남으로 그리고 전국까지 확산이 되는데요. 이렇게 확산이 될 수 있었던 이유는 신간회의 도움이 있었기 때문이야. 신간회가 당시 전국에 지회를 둔 단체다 보니까 광주의 소식을 전국에 계속 알린 거지. 그리고 진상을 파악하기 위해 조사단을 파견하고요. 이 운동을 더 확산시키기 위해서 대규모 민중대회를 열려고 했는데 이거는 일본에게 들키게 되면서 결국 개최가 되지는 못합니다. 하지만 광주 학생 항일 운동은 삼일 운동 이후에 국내에서 일어난 운동 중에는 가장 큰 규모였던 민족운동이었습니다. 세 번째 주제는 사회적 차별 철폐 운동입니다. 이 운동은 당시 사회적으로 차별받고 있었던 사람들, 여성, 어린이, 백정들이 차별을 없애고 자신의 권리를 위해 일으켰던 운동이에요. 어, 첫 번째, 여성. 조선시대에 성리학이 자리 잡으면서 여성들 또한 많은 차별을 당했죠. 그런데 이 시기에는 신교육을 받은 신여성이 점점 늘어나고 이들이 직업을 갖기도 하면서 여성들의 사회의식도 점점 높아지기 시작해. 하지만 현실은 여전히 여성을 무시하고 사회적, 법적으로도 차별이 있었거든. 때문에 우리도 남자랑 똑같은 사람인데 왜 우리는 같은 대우를 못 받지? 왜 여전히 아빠, 남편에게 종속되어 있지? 이런 생각을 점점 하게 됩니다. 그래서 만들어진 단체가 근우회이고요. 근우회는 우리나라 최대 여성 단체였는데 사회주의와 민족주의 계열이 연합을 했던 단체입니다. 그래서 근우회는 다음 시간에 살펴볼 신간회와 같은 시기에 함께 활동을 했고요. 여성운동에 집중을 했습니다. 또 근우회의 이름을 따서 근우라는 이름의 잡지를 발간하기도 합니다. 당시 근우회에서 외쳤던 주장들을 보면 여성에 대한 일체의 차별을 철폐해달라. 그리고 조혼을 폐지하고 결혼의 자유를 달라.
그리고 부인 노동, 여자들이 노동을 해도 남자들보다 임금 차별을 받는데 이런 거를 없애라. 이렇게 여성에 대한 차별을 없애라는 이야기들을 주로 하면서 여성의 지위 향상, 여성 계몽을 위해 노력을 했습니다. 두 번째는 소년운동입니다. 옛날에 아이들은 부모의 소유물이고 물건이야. 존중을 받지 못했어. 게다가 이 시기 아이들은 학교에 제대로 다니지도 못하고 공장에 가서 장시간 일을 해야 하는 경우가 많았죠. 이런 상황에서 천도교 출신의 방정환이 어린 아이들을 지칭하는 어린이라고 하는 개념을 만들어내고요. 이들도 인격이 있고 이들을 존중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천도교 소년회를 조직해 활동하면서 어린이날을 만들고 잡지 이름도 어린이로 정해서 어린이들의 인권과 그들을 존중하자는 운동을 합니다. 마지막은 백정이에요. 백정이 누굴까? 고려시대에는 일반 농민들이었지만 조선시대가 되면 달라져. 가축을 도살하는 일을 했던 천민을 백정이라고 불렀습니다. 사람 취급을 받지 못하고 차별을 당했던 계층이야. 그런데 갑오개혁으로 신분제가 법적으로 사라지죠. 하지만 사회적으로는 계속 차별이 남아있는 거야. 일제에 의해 차별받던 한국인들이지만 백정들은 한국인 내에서도 차별을 또 받고 있었던 거예요. 어, 예를 들면은 뭐 갓바치, 피쟁이 이러한 모욕적인 이름으로 부르기도 했고요. 호적에 붉은 점을 찍어서 백정 출신이라는 것을 표시해 놓고 구별을 하기도 했어. 또 백정의 자식들이 학교에 들어가면 다른 학부모들이 항의를 해서 쫓아버리고 그래서 학교에 가는 것도 어려워. 그러니까 얼마나 억울하고 서럽겠니. 그래서 천구백이십삼 년 진주에서 조선형평사라는 단체를 만들어 운동을 합니다. 그게 형평운동이고요. 형평운동은 백정들이 고기를 잴 때 이렇게 생긴 양팔 저울을 쓰는데 이게 양쪽 무게가 맞으면 평평해지잖아. 이것처럼 다른 사람들과 우리 백정들 모두 평평해져야 한다. 모두 공평하고 평등한 세상을 만들자고 외치면서 사회적 차별의식을 없애달라고 요구를 했던 운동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들이 얘기했던 내용들을 잠깐 살펴보면은 계급을 타파하고 모욕적인 칭호를 폐지해 참다운 인간이 되고 싶다. 그런데 지금 백정들은 계속 압박을 받고 차별을 당하고 있어. 우리도 똑같은 인간이야. 공평하게 대우해라. 이러한 주장을 했던 거지. 어, 이렇게 일제강점기 시기에 있었던 다양한 사회운동에 대해서 살펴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민족유일당 운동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